잠언 7장 1절에서 23절까지입니다. 내 아들아, 내 말을 지키며 내 계명을 간직하라. 내 계명을 지켜 살며 내 법을 네 눈동자처럼 지키라. 이것을 네 손가락에 매며 이것을 네 마음판에 새기라. 지혜에게 너는 내 누이라 하며 명철에게 너는 내 친족이라 하라. 그리하면 이것이 너를 지켜서 음녀에게 말로 후리는 이방 여인에게 빠지지 않게 하리라. 내가 내 집 들창으로 살창으로 내다보다가 어리석은 자 중에 젊은이 가운데에 한 지혜 없는 자를 보았노라. 그가 거리를 지나 음녀의 골목 모퉁이로 가까이하여 그의 집 쪽으로 가는데 저물 때 황혼 때 깊은 밤 흑암 중에라. 그때에 기생의 옷을 입은 간교한 여인이 그를 맞으니 이 여인은 떠들며 완악하며 그의 발이 집에 머물지 아니하여 어떤 때에는 거리, 어떤 때에는 광장, 또 모퉁이마다 서서 사람을 기다리는 자라. 그 여인이 그를 붙잡고 그에게 입맞추며 부끄러움을 모르는 얼굴로 그에게 말하되 내가 화목제를 드려 서원한 것을 오늘 갚았노라. 이러므로 내가 너를 맞으려고 나와 네 얼굴을 찾다가 너를 만났도다. 네 침상에는 요와 애굽의 무늬 있는 이불을 폈고 몰약과 침향과 계피를 뿌렸노라. 오라, 우리가 아침까지 흡족하게 서로 사랑하며 사랑함으로 희락하자. 남편은 집을 떠나 먼 길을 갔는데 은주머니를 가졌은즉 보름날에나 집에 돌아오리라 하여 여러 가지 고운 말로 유혹하며 입술에 후리는 말로 꾀므로 젊은이가 곧 그를 따랐으니 소가 도수장으로 가는 것 같고 미련한 자가 벌을 받으려고 쇠사슬에 매이러 가는 것과 같도다. 필경은 화살이 그 간을 뚫게 되리라. 새가 빨리 그물로 들어가되 그의 생명을 잃어버릴 줄을 알지 못함과 같으니라. 아멘. 잠언 7장은 그 전에 6장에 관한 내용과 유사하지만 6장에서는 남자가 그 아내를 버리는 것을 말한 것이라면 7장은 여인에게 빠지는 한 남자를 죄에 빠지는 성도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 사람이 밤에 어떤 의도를 가지고 창녀의 집을 향하여 가고 있습니다. 어떤 여인의 집이라고 하죠. 그리고 그곳에서 그 남자를 맞이하는 한 여인을 만납니다. 그 여자는 이 사람을 붙잡고 능숙한 말로 유혹을 하는데 자신이 화목제를 드려 서원한 것을 오늘 갚았다고 합니다. 이 말은 자신은 몸을 파는 여자가 아니라 하나님과 서원을 했던 사람, 하나님을 신실하게 믿는 사람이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그 서원의 내용이 끝나 하나님과 화목제로 정결하게 된 사람이라고 말을 해요. 그러니까 자신은 정결한 사람입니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행동은 정반대의 내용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자신과 관계를 가지기에 자신은 지금 부정한 상태, 그런 것이 아니니 걱정하지 말고 자기와 함께 있어도 괜찮다고 그 남자를 유혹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화목 제사를 지내게 될 경우 그 화목 제사에 관한 제물을 함께 나누어 먹어야 하는데 지금 함께 나누어 먹을 사람이 없으니 이 음식을 누구와 함께 나누어 먹을까라면서 고민하고 그러한 사람을 구하고 있는데 마침 당신을 만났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 자신과 함께 자신의 집에 가서 그 제물의 음식을 같이 먹고 시간이 있다면 함께 서로를 더 알아가자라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신이 있는 집은 그러한 사랑을 나누기에 아주 적합한 곳이고 자신의 남편은 다른 곳으로 멀리 일을 하러 가서 보름이 되어서나 올 거라는 것이죠. 이 말은 지금 달이 아주 깜깜한 초승이거나 그믐에 해당하는 시기라고 볼 수 있어요. 지금 칠흑같이 어두운 상황에서 여자가 남자를 유혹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남자는 여자를 따라 그의 집에 유혹되어져 들어가는데 이 모습을 본 잠언 기자는 그의 행복한 기쁨의 길로 가는 것이 아닌 도살장에 끌려가는 소의 모습에 빗대고 있고 미련한 자가 쇠사슬에 매이는 것과 같다라고 합니다. 여기에서 미련한 자라는 것은요, 이렇게 표기를 오역했어요. 그래서 사실은 이 의미는 숫사슴으로 보셔야 됩니다. 숫사슴을 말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시 번역하면요, 도살장에 끌려가는 소의 모습, 쇠사슬에 매이는 숫사슴의 모습과 같다라는 것이에요. 그는 결국엔 도살장에 끌려간 소의 최후, 쇠사슬에 매인 숫사슴의 최후처럼 죽음을 맞이하게 될 것이라는 겁니다. 이 잠언에서는 음녀가 유혹하는 것, 그 과정을 보면 자신은 화목 제사를 드린 화목 제물을 가지고 함께 나누길 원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화목제에 관련된 것입니다. 구약 성경의 화목제, 그 화목제사와 화목제물은 예수님을 묘사하는 대표적 제사 방식입니다. 이 예수님께서 화목제물로 오셔서 우리와 하나님 사이를 화목하게 만드셨죠. 지금 이 음녀를 이 시대로 보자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고 하는 사람으로 위장된 자가 예수 그리스도를 자신도 믿고 있고 그 은혜를 함께 나누겠다라고 이야기하며 그 사람을 절망이나 죽음, 사망으로 밀어넣고 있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교회는, 하나님의 백성은 이것을 잘 분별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순간의 쾌락에 빠져서 망가진 삶이 될 수 있는 거예요. 우리는 예수를 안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을 보면서 저 사람이 예수를 알 순 있지만 그가 예수를 믿는 것은 아닐 수 있다라는 걸 알아야 합니다. 이 7장은 죄에 빠져들어가는 사람을 적절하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자신 스스로 빠져가는 그 모든 과정을 합리화하고 있어요. 자신의 욕심을 이기지 못하는 자신의 나약함을 자신을 유혹한 대상에게 투영하려고 하는 연약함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 인생에서 이러한 여러 가지 판단의 요구가 되어질 때에 우리 인생의 지혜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묵상해야 하는 거예요. 우리가 따라가는 이는 예수 그리스도라는 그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이제는 그 길로도 가지 않고 그 시간에도 돌아다니지 않으며 빛의 자녀로서 빛의 백성으로 빛의 시간에 돌아다니는 자가 되어야 하는 것이고 빛으로서 그 영향력을 보여야 하는 것이며 이 세상 연약한 자들에게 화목 제물로서의 그 역할 또한 보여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가 그 역할을 하지 못하도록, 교회가 그렇게 하지 못하도록 세상은 끊임없이 유혹을 하게 될 것입니다. 그때 우리는 지혜를 온전히 깨달아 알아 우리의 상황을 정확히 분별하여 옳고 정의의 길을 걸어가야 되는 것입니다.